다음 소식입니다. 지난 유월 이십오일 서울 강남구 새마을금고중앙회 엠지홀에서 이천이십오 엠지새마을금고보험 대학생 서포터즈 엠지니어스 일 기 발대식을 성황리에 마쳤습니다. 엠지니어스는 엠지, 지니어스, 어스의 합성어로 새마을금고보험과 함께하는 특별한 우리를 의미합니다. 이날 발대식에는 새마을금고중앙회 신용공제 대표이사와 엠지니어스 삼십 인이 참석해 임명장 수여, 새마을금고보험 콘텐츠 제작 관련 교육, 조편성 등 다양한 활동이 진행되었습니다. 최종 선발된 엠지니어스 삼십 인은 칠월부터 구월까지 삼 개월간 팀 및 개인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새마을금고보험의 다양한 상품과 매력을 알리는 콘텐츠를 제작 홍보하게 됩니다. 엠지니어스에게는 매월 활동지원금, 우수활동자 시상금, 기념품 등 다양한 혜택이 제공되며 활동 결과 일 등으로 선정된 팀 및 개인에게는 시상금 외에 제주투어 프로그램 참여의 기회도 주어집니다. 엠지세대와의 소통을 확대하고 더 친숙한 새마을금고가 되기 위해 삼 개월간 다양한 홍보활동을 진행할 엠지니어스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